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에스피소프트 주가 알아볼 건데요. 오일선과 십일선 우상향 해주면서 주가의 단기적인 상승세 아주 깔끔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되고 나서 한 차례 저항을 확인했지만 나 여기 뚫어낼 거야 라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어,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에 이렇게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이 종목 왜 올라간 걸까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주가가 잘 올라가네, 거래금 잘 터지네 라는 이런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저 쌍남이 오늘 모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쌍남이 영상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몇 있었을 건데요. 쌍남이 영상 한 번, 두 번, 세 번 보고 계시면서 여전히 좋아요나 구독 안 누르시는 분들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에스피소프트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이 주식은 누가 봐도 깔끔하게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주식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승하는 힘이 눌리는 주가의 힘보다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하는 힘이 나와주는 거예요. 자, 우리 초보자분들께 꿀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 모든 주가는 파동이 존재하잖아요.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힘싸움을 벌인다. 근데 그 힘이 파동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위에서 누르는 자, 밑에서 받아주는 자, 누가 이길 것인가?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한다면 박스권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너무 지루하게 오랫동안 일 년, 이 년 횡보해버리면 점점 힘이 약해지겠죠. 힘을 오랫동안 계속 줄 수 없어. 우리가 어떤 무거운 물체를 열심히 밑에서 받쳐주고 있다 생각해볼게요. 이거 내가 일 년, 이 년, 십 년 힘을 쓰고 받쳐줄 수 있겠습니까? 아우 무거워, 내려놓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반대로 위에서 내가 야 이거 찍어 눌러 그래. 발로 막 밟어 밟어 막 밟어 막 열심히 밟어. 계속 밟을 수 있습니까? 일 년 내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한 흐름이 언젠가는 꼭 방향성 나타나는데 그게 짧든 길든 그래서 상승과 하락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장기적이건 단기적이건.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 이겨버렸죠. 나 올라갈 거야, 나 들어 올릴 거야 라고 힘이 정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는 이 자리를 뚫어내는 게 매우 중요한 것이고 이 에스피소프트가 무려 이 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게 앞으로의 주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에스피소프트 주주분들은 지금 이 주식을 내가 만약에 자 상장 당시부터 가져오고 있었어요. 혹은 어 요즘 너무 잘 올라가길래 일단 담아봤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박 중에 대박을 고르신 거예요. 오늘 분봉 흐름을 보시면 기가 막히게 시초가부터 털어내려고 했으나 자 윗꼬리로 매물 한번 흔들어주고 담아주고 자 파는 척 했지만 또 저점 잡아주고 있어요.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왜냐면 담았던 물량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서 요거 이렇게 팔았다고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일봉상 봤을 때 이렇게 담아왔던 흐름들, 이 자리를 뚫어내면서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 그 매도세가 지금 여기서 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날 여러분께 뭐라 했어요? 매도세가 많이 나올 자리다. 그 매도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다가 오늘 이렇게 주가 올리다가 안 가니까 출현한 거예요. 툭 하고 던진 거예요. 자, 그리고 에스피소프트가 엄청난 이 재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 재료부터 시작해서 어, 더 디테일한 핵심 분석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그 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새로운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저 쌍남이 소개 한번 하고 나서 핵심 분석 이어갈게요. 여러분들의 시간이 아깝지 않을 것이고 제가 분석해드린 내용들은 실전 분석이기 때문에 지금 분석해드린 내용들 끝까지 꼭 들어보셔야 돼요. 모두가 이천이십사 년도 대박이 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핵심 분석 이어갈 거니까 잠깐만 제 소개를 하고 추가로 또 이어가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제 소개하고 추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을 연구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 잘하는 고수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주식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 위해서 딱 두 가지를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 알아도 내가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세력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떠안고 주가를 올리지 않는다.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은 항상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이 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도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의 인생지표 이거를 클릭하시면 적용을 눌렀을 때 그대로 지표가 하나 뜨죠. 맞아요. 상남의 인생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만 종목을 쓸어 담으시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네이버에 문자바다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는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여러분께 일월 이십사일 열두 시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발송을 드렸어요. 그죠? 하이비전 시스템 만 구천칠백 원 이하, 목표주가 이만 오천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목표가 도달 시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되지만 매도 신호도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면 매일 열두 시 제가 여러분께 제 관심 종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강조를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한테 뚝딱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표가 뜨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바로 거두셨는데 어, 이런 것들은 종목의 수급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하는 패턴이 뜰 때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상남이 관심 종목으로 이걸 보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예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말씀드리고 있었던 종목 추가 분석 이어가 볼게요. 네, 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 핵심 분석 뭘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라이센스를 독점하다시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 영상 에이아이 관련, 자, 오픈AI 소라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 이 소라가 만들어내는 이 영상이 인공지능 영상인데 진짜 나는 웃기, 웃기지도 않아. 사람이 만든 것 같다니까요, 여러분들. 드라마, 영화, 광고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내가 저 미국까지 갈 필요가 없어. 내가 유럽 왜 가? 소라야, 자, 소라, 소라야 만들어줘 하면은 저 반대편에 있는 걸 실제 가서 촬영한 것처럼 만들어줘. 내가 그 영상을 지금 어, 틀까 말까 고민되는데, 자, 저작권이 또 있으니까 <laughs> 어? 여러분들이 이 소라라고만 검색해야 돼요. 오픈AI 소라. 그러면 진짜 야, 이거 진짜 촬영한 거 아니야? 근데 그 소라랑 무슨 상관이냐, 그게 중요해요. 소라가 지금 또 보시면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해 낸 거란 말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AI 전략적 투자 동반자죠. 그죠? 거의 하나잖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오픈AI 소라, 자, 소라를 정식으로 출시를 한다. 그러면은 국내 칠십 퍼센트 이상의 라이센스 에스피소프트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업적인 이런 확장이 에스피소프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이 주식 팔아야겠습니까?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판다라고 한다는 건 뭐 단기적인 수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겠지만 내가 오랜만에 진짜 대박주를 잡았다라는 생각을 꼭 해야 돼요. 그죠? 많은 분들이 대박주를 보고도 대박주라 알지 못하고 대박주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히려 손실을 보고 나가시는데 그러지 말라는 말씀 드린 겁니다. 이 에스피소프트는 상승 파동 너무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주식 여기서 지금 제로가 시작되고 있잖아요. 온 세상이 인공지능 때문에 미쳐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인공지능 하나에 울고 웃고 인공지능 하나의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이 주식은 신규 상장되면서 이제 막 MS 제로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 여기서 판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 에스피소프트의 주가는 앞으로 지금부터 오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부터는 오만 원까지 바라보시면서 보유를 하셔도 되는 거예요. 만약 오늘 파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신규 매수 하셔야 되고, 팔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그냥 홀딩 하시면 돼요. 그죠? 자, 에스피소프트 주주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대박주 하나 고르는 것만큼은 제가 기똥찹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관심이 없던 이 상황에서 사피엔 반도체 오늘 상한가가 났는데 이 주식을 제가 여러분께 삼월 육일날 드렸다는 거예요. 삼월 육일날 이 수요일날 드렸던 어제 드렸던 이 종목이 오늘 급등했단 말이에요. 상한가를 기록했어. 사피엔 반도체 삼월 육일 열두 시에 드렸잖아요. 사피엔 반도체 상남이의 무료 급등주 열두 시에 드렸던 이 단 하나의 급등주, 제가 열 개 드린 것도 아니고 백 개 드린 것도 아니고 오직 단 하나의 종목을 드리는데 그 종목이 어제는 사피엔 반도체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공일공 육사이팔 공이이사 이 번호로 싸피라는 두 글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 하나 드린 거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금전적인 요구를 드리면서 이 종목 받으시려면 돈 주세요 이런 말 추잡하게 드리지 않습니다. 저 쌍남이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끌어 드리겠다는 사명감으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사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겠죠. 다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이라도 제가 이끌어 보겠다는 거예요. 문자를 남겨주시겠죠. 음식점을 갔는데 주문도 안 해놓고 내 음식 왜 안 나오노? 라고 하는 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죠? 공일공 육사이팔 공이이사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지금 싸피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급등주 주문 들어갑니다. 급등주 얼마나 화끈하고 맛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만 주문 넣으셨다고 제가 금전 요구 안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금전 요구 안 한다 그랬어요. 자, 발신번호 보시죠. 공일공 육사팔 공이이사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분석은 실전 분석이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우리 에스피소프트 주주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강력 홀딩 오만 원까지 강력 홀딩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